여러분 안녕하세요. 텃밭시대입니다. 제가 지금은요, 이제 지금 감자를 캐고 있어요. 감자가 작년보다는 잘 됐습니다. 근데 지금 여기가 잎이 원래 노랗고 이게 쓰러져야 되잖아요. 근데 지금 비가 뭐 한 사, 오일 동안 계속 온다고 해가지고 저희가 지금 이제 한 다섯 두둑 정도 되는 다섯 고랑 이렇게 되는데 두 개를 먼저 캤어요. 지금 캐가지고 지금 이제 먼저 여기가 근데 이렇게 좀 이렇게 뭐죠, 그 숙성이 된다고 그러나 갈색처럼 이렇게 되는 거, 그거는 지금 좀 덜 한 것 같아요. 네, 그런 부분을 숙성이라고 하는지 어쩐지 모르겠는데 그게 좀 덜 하긴 하는데, 그래도 일단은 또 이제 그 썩는다 뭐 안 좋다 그런 말이 또 있어가지고 저희는 지금 두 두둑을, 아니 고랑을 두 개 해가지고 감자를 캤습니다. 감자를 캤는데 작년보다 이게 저희가 지금 수미 감자 심었거든요. 근데 작년보다는 잘 됐어요. 근데 제가 작년에 고추 이백, 이백 개를 심어가지고 어, 다른 거를 별로 신경을 못 썼어요. 근데 지금 이거는 제가 감자는 한 십 일 전에 캐보니까 크기가 한 요 정도 나오더라고요. 요 정도 나와서 모두싹하고 모두싹 칼마를 <clears throat> 두 번 정도 줬습니다. 지금 이거 모두싹 물 한 말에 뭐 사종복합 모두싹은 한 뚜껑, 칼마는 반 뚜껑 희석하셔가지고 이렇게 주시면 좋아요. 그래서 일단은 이렇게 해서 지금 비 오기 전에 빨리빨리 작업을 해가지고 담으려고 지금 이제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. 일을. 맛은 제가 지난번에 한번 캤을 때 먹어봤을 때 이프더, 뭐 맛있더라고요. 나쁘진 않고 괜찮더라고요. 그래서 지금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. 근데 확실히 잘 된 거는 이렇게 엄청 크고요. 제, 제 주먹? 주먹? 주먹 비슷한 크기고요. 예, 잘, 이제 잘 자란 거는 또 이렇게 조림해 먹는 그런 것도 나오고. 근데 확실히 제가 이게 이 년 차라 그런지 <laughs> 이제 조금 이제 저 뭐자 터득을 해가지고 조금 이제 잘 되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제 여기를 일단 두 고랑은 이렇게 좀 감자를 캐고요. 자, 여기 감자를 두 고랑이 캐내고 이 자리에 여기도 서리태를 심었습니다. 서리태를 심고 이제 여기 위에 그물을 좀 덮어줄 거예요. 그늘막, 그늘막, 그늘막을 덮어줄 건데, 그늘막이 없는 데는 그 위에다가 그 새가 파먹지 말라고 토양살충제를 조금씩 뿌려줬습니다. 이렇게 토양살충제를 조금씩 뿌려줬어요. 새가 먹지 말라고. 그래서 지금 이것까지는 그늘막으로 덮을 수 있, 있는데 이쪽은 덮을 수 없어서 제가 토양살충제를 뿌려줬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여기 나머지 여기 이제 감자 세 고랑은 장마철이 지나고서, 아직 잎이 파랗잖아요. 장마철이 지나고서 캐보려고 합니다. 네, 그래서 지금 저희가 지난번에 여기다 감자 캐낸 자리에다가 비 오기 전에, 지금 비가 한 오 일 정도 왔잖아요. 여기에다가는 지금 팥을 심었거든요. 근데 팥이 여기 이렇게 파랗게 싹이 올라왔습니다. 이렇게 이게 올라왔죠? 네, 그래서 팥이 이렇게 <laughs> 오 일 동안 비 맞고 자라더니 싹이 올라왔고요. 그 다음에 여기 한쪽에는 서리태콩을 심었거든요. 서리태콩을 이거 그 검정콩 그 으로 이거 이거 뭐라 그러지? 서리태 콩을 씨앗으로 심는다 그러나?
어,
어, 이렇게 이거는 아, 모종.
모종.
<laughs> 모종이 아니라 이거 씨앗으로 심었는데 이게 늦을 것 같아 가지고 너무 늦어서 지금이 이제 칠월, 오늘이 칠월 일일이죠? 네, 오늘이 칠월 일일인데 너무 늦지 않을까 싶어서 지금 혹시 몰라서 지금 모종을 지금 비 오기 전에, 아, 비 오는 중간에 사다가 심어서 지금 이렇게 좀 자리를 잡았고요.
예.
그 다음에 이제 제가 이제 그 저 고구마를 캘 때 막 그 고민을 했었잖아요. 비, 아, 감자.
감자, 감자.
<laughs> 고민을 했었잖아요. 이거 지금 비 온다는데 이거 캐야 되나 말아야 되나 그랬는데 지금 비 오고 나서 이렇게 감자들이 다 이파리가 다 쓰러졌어요. 이제 캐달 캐라는 이제 신호를 보내고 있는데 오늘이 딱 비가 멈추고 나 바로, 예, 어제 뭐 오늘 새벽까지 왔는데 그래서 이거를 어떤가 지금 한번 캐보고 싶어서요. 궁금해서. 아, 아, 확실히 이렇게 물에 더 젖는구나.
물이 흠뻑 젖어서 안 돼.
물에, 물에 배수가 잘 되는데도 땅이 조금 한 내일 정도에 캐면 괜찮을까?
음.
어, 어, 저희가 올해 감자가 잘 됐어요. 네, 그리고 이거 수미 감자인데 되게 맛있거든요. 캐가지고 먹어봤더니 맛있더라고요. 그래서 어, 비 오고 나서 뭐 지금 우리가 한 오 일 동안 비를 맞았는데 어, 썩는다 어쩐다 그런 말이 많아가지고 했더니 확실히 여기 이 감자가 젖기는 젖었어요. 근데 뭐 썩거나 그러진 않고 젖어가지고.
아니, 집에다 갖다 놓으면 썩는다고, 이 사람아. <laughs> 지금 썩.
아, 집에다 갖다 놓으면 썩는 거야? 근데 이거 가가지고 그늘에서 말리잖아.
그러니까 빨리 말려야지. 잘 말려야 안 썩지.
응, 응, 응.
거기 오면 썩어버린다, 이거.
아, 집에 가져가서. 어, 이것도 잘 됐네.
확실히 올해 고구마가 잘 됐어. 아, 나 왜 자꾸 고구마래? 감자를. 비싼 감자. 감자가 아니고 내가 금자라 그랬는데, 금자. 어, 됐어. 이제 그만, 그만 캐보세요.
음, 내일 캡시다.
네. 네. 그래서 이렇게 지금 젖어가지고, 어, 이거 지금 한 이틀 있다 깨면 될까?
어, 이틀 있다 캐면 되겠어.
어? 어, 일 일이, 오늘 일 일이니까 한 삼 일 정도에 다 캐면은 괜찮을 것 같습니다. 근데 이게 확실히 그 배수가 잘 되면은 조금 지나서 캐도 괜찮긴 할 것 같아요. 그래서 이제 이거를 갖다가 또 그늘에서 잘 말려서 보관을 해야 되는데, 뭐 요새 저기 막 감자가 아니라 금자여 가지고, 응? 주변에서 이제 저기 뭐야 달라고 하는 사람도 있고 팔으라고 하는 사람도 있고 한데, 일단은 비가 멈춘 후에 궁금해서 감자를 한번 캐봤는데, 어, 갖다가 그늘에서 잘 말리기만 하면 되고, 지금은 좀 젖어 있네요. 그래서 지금 한 이틀 정도 더 있다가 이제 캐려고 합니다. 그리고 이제 이 자리에 이제 그 서리태 콩을 이제 마저 다 더 심으려고요. 네, 지금 여기 감자를 뽑아내고 그 자리에 이제 저 서리태를 심었거든요. 네, 서리태를 심었는데 이렇게 잘 자랐습니다. 여기 이거는 팥이고, 아, 저거는 서리태고, 이거는 팥이고, 이제 이거 서리태 이제 이렇게 키웠거든요.
요것도 안 뽑았네, 여기서.
근데 저희가 지난번에 그 서리태를 이제 그 심었는데, 어, <laughs> 서리태를 심었는데, 그 감자를 비가 그 장마철 좀 지나고 캐가지고 이 서리태 모종을 미리 심어 놓을 데가 없는 거예요.
여기도 안 뽑았어.
그래서 지금 저희가 저기 이렇게 뽑고 있는데, 원래 여기다 일 차로 삼십 센티미터 간격으로 서리태를 심었었거든요. 근데 <laughs> 그 사이에다가 나중에 이제 저렇게 모종처럼 옮기려고, 이제 저렇게 옮기려고 그 사이에다가 이렇게 심었었습니다. 그래서 지금 이제 여기 이거를 자리가 없어가지고 이 심어놓은 강 사이에다가 또 서리태를 심은 거예요. 그래서 이제 이거 자란 거를 모종을 이제 저쪽에다 옮겨 심고 있습니다. 여기 뽑아야 될 것 같아요. 네. 같은 자리에 심겨져 있어요. 이거는 <laughs> 옆에다 심었어야 되는데 다 뽑혔습니다. 이래도 잘 나나요?
네.
까딱 없어요?
네. 네.
<laughs> 네. 그것도 두 개씩 심어야 되는 거죠?
네.
네.
예. 이것도 지금 서리태도 잘 자랐습니다, 지금. 근데 이거는, 이거는, 아, 팥이구나. 이거, 이거 팥을 너무 가깝지 않을까요? 괜찮아? 아, 그래서 지금 감자 뽑고 난 자리에 서리태 심어가지고 지금 이제 잘 자라고요. 그 다음에 이제 그, 이제 이 정도 끝났어요. 일 차 제가 이제 그 이발을 해준다고 얘기하는데, 여기 이렇게 난 거 여기 위에 이런 거를 싹 또 끌고, 저기 뭐야, 잘라주면, 예, 잘라주면 옆으로 또 이파리가 더 퍼져가지고 더 많이 나, 나거든요. 그래서 지금 여기서 한 이 정도 이제 전체적으로 지금 이제 자라긴 자랐는데 조금 더 크면은 일 차 한번 위에를 이렇게 잘라주고 잘라주고 그 다음에 한 이 정도 컸을 때 더 또 컸을 때 또 두 번 정도 이제 이발을 <laughs> 해주게 되거든요. 그렇게 하면 또 옆으로 그 새순이 잘 나가지고 잘 자라게 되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이 감자 심고 난 자리에 서리태 심은 거, 아, 저, 저 뒤에까지 심었어야 되는데 좀 못 심어서 아쉽기는 한데요. 어쨌든 한 세 고랑, 세 고랑 반 정도 심었습니다. 그리고 이제 만약에 하시다가 혹시 심으실 뭐 여러 개 안 되시면은 이게 또 이제 그 모종이 심는 시기가 있잖아요. 그러니까 요 사이에다가, 사이에다가 여기다 또 심어가지고 자체적으로 <laughs> 심어가지고 이제 옮긴 게 저겁니다. 잘 됐죠? 네. 그렇게 좀 땅을 잘 활용을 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. 네, 이제 감자에 이어서 서리태까지 찍은 거 영상 찍었습니다. 날씨가 많이 더운데요. 장마철이 또 아직도 아직 안 끝나가지고 지금 저희 밭에도 일 차 저희가 오기 전에 비가 한번 흠뻑, 어, 주고 지나갔어요. 갖고 땅이 이렇게 잘 젖어 있는데, 어, 이렇게 한 만큼 또 이제 좋은 만큼 이제 또 잡초가 장난이 아니네요. <laughs> 그죠? 지금 잡초를 근데 젖어 있어서 뽑기만 하면 굉장히 다 잘 나오는데 이제 앞으로는 계속 나올 때마다 잡초를 뽑을 예정입니다. 하반기에 또 텃밭 하시면서 잘 드시고, 네, 건강관리 유의하시면서 텃밭 하세요. 네, 감사합니다.